계속되는 북의 도발. 김충일. 연이은 미사일 발사, 연이은 전투기 출몰에 이어 이제는 포격까지 하는 북한의 연이은 도발. 이제는 제정신이 아니고 이제는 이성을 잃어가고 있다. 수많은 돈을 하늘에 날리고 그 많은 돈을 바다에 흘려 쏟아붓는다. 헛된 꿈을 위하여 인민은 굶어 죽어 가는데 허망한 욕심을 위하여 인민은 병들어 죽어 가는데 마지막 발악을 하는, 마지막 발버둥을 치는 북한. 이천이십이 년 시월 십사일 만 칠천삼백팔십삼 번째 글, 시애틀에서.